오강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새로운 어, 발음들 많이 배웠는데 좀 어려운 표현들 많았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자, 요거 한번 읽어볼까요?
Tasse.
아, 너무 쉽죠?
네.
Tasse. 네, Tasse.
Tasse.
오케이. 그 다음에
Ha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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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ofa.
음, Sofa.
Sofa.
Sofa. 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읽어볼까요? 아, 맞습니다.
야.
다시.
Jahr.
어, 야, 야.
야. 야.
예, 뭐, 야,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laughs>
<laughs> 공부 열심히 안 하신 거예요? <laughs> Skip하면서 보신 것 같은데. <laughs> 야를 하지 말라고. 야, 야.
야. 야.
네, 이렇게 거의 뭐 발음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묵음은 아니고 사실 발음을 이렇게 아 이렇게 들어간 건데 야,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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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오케이. 그 다음 에어 한번 읽어볼게요.
Ries.
Riese.
Riese.
다시 한번.
Rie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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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Ohr.
Ohr, Ohr.
Ohr. Ohr.
그래서 이렇게 어가 그냥 어라고 읽으면 돼요.
네.
에어, 에어. 발음 뭐 혀 굴릴 필요도 없이 Ohr.
Ohr.
이것도 마찬가지. 어떻게 읽을까요?
Hair.
음, 너무 쉽죠?
네.
Hair, hair.
Hair. Hair.
네, 다시 한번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Riese.
Riese, Riese.
Riese. Riese.
네, 좋습니다. 아, 발음 나쁘지 않아요.
네. 감사합니다.
못, 잘 못하는 사람을 학생으로 모셨어야 되는데 발음을 너무 잘하시는데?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어, 재밌는 그 안부 묻기에 관련된 테마에 대해서 배웠는데 바로 한번 그냥 해보죠.
네. 네.
네, Wie geht es dir?
음, es geht mir gut. Und du?
Und dir?
Und dir?
어, auch gut.
아, danke.
Danke. 음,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네.
무슨 말을 오갔는지 아시겠어요?
네.
이해는 하시겠어요?
네.
자, und du라고 물어보셨는데 und dir라고 하셔야 돼요.
네.
이 상황에서는.
네.
나중에 이제 und du도 배우긴 배워요.
네.
뭔가 옛날 기억이 막 나시나 봐요. 아, 아무렇지도 않게 일단 나시긴 나셨는데 여기서는 und dir를 해야 맞고 und du는 이제 좀 나중에 배우니까 und dir라고 물어본다는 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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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Guten Tag.
Guten Tag.
음, wie geht es dir?
Ah, es geht mir gut. Und dir?
Auch gut, danke. Auf Wiedersehen.
Auf Wiedersehen.
네, 여기 지금 한 우리 한 오 초 정도 대화했죠.
네.
네, 독일 사람과 지금 오 초 정도 대화할 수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네.
만나서 인사하고 안부 물어보고 그다음에 헤어지고, 네, 요 단계까지 지금 됐죠.
네. 네. 네.
자, 이번에 이제 지난 시간에 배운 것까지 같이 활용을 해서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Abend.
Guten Abend.
음, wie geht es dir?
Ah, es geht mir gut. Und dir?
Auch gut, danke.
Danke.
음, 어, Entschuldigung.
Ah, kein Pro Problem.
Tschüss.
Tschüss.
네. 뭔가 이 중간중간 맥락은 없긴 하지만, 그쵸?
네.
그러나 이제 뭐 미안한 일이 있었으면 이제 Entschuldigung 이렇게 얘기해줬고, kein Problem, 문제 없어요.
음. 네.
이런 얘기도 해줬고. 자, 여러분 어떠세요?
네.
예, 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대화를? 이 대화를 계속해서 붙여나가야 돼요.
음.
뭐냐면, 어, 우리는 이게 너무 이렇게 막, 와, 계속 배우는 게 아니라, 한 표현 한 표현 붙어, 붙여가지고 이제 그걸 회화로 만들어 갈 거예요.
네. 네.
이걸 다 외우시기만 하면 돼. 하루에 몇 개 되진 않지만 세네 문장 같은 거를 붙여가지고 확장시켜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수업 시간에 배우지 않은 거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네. 네.
사실 wie geht es dir 라고 했지만 그냥 친구끼리 좀 더 편하게 wie geht's 이렇게 합니다.
네. 네. Wie geht's?
음, wie geht's.
줄여서 말하는 거네요.
그렇죠. Wie geht's.
Wie geht's?
음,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wie geht's 뭐 얘기하는데 뭐 사실 특별히 안부를 묻는다기보다는 아니 잘 지냈어?
네. 음.
그러는데 꼭 굳이 어 잘 지냈어 이렇게 대답할 필요는 없잖아요.
아, 네.
어 그럴 땐 그냥 어, 잘 지냈어? 어 잘 지냈어?
음.
이러잖아요. 그냥 wie geht's, wie geht's 뭐 이렇게 인사하기도 합니다.
네. 아.
그냥 예, 대답 없죠.
아, 대답 없이.
대답이 뭐 굳이 필요하지 않죠.
음. 음. 음.
그럼 해볼까요? Hallo, wie geht's?
Hallo, wie geht's?
Ja, gut, tschüss.
Gut.
<laughs> 너무 짧은가요?
아, 아, 실제로 그렇게 대화하나요?
<laughs> 어떤 느낌? 아, 그렇죠. 실제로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사실 인사 뭐 사실 뭐 Hallo도 안 하고 그냥 wie geht's 하고 인사.
음. 아, 그냥 지나가면서 뭐 학교에서 만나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툭, 툭 치고 지나가는 음.
그렇죠. 쑥 치고 그, 그렇죠. 그 느낌이죠.
아, 알겠습니다.
어, 네. 그런 식의 인사들이 많아요.
무슨 느낌인지.
뭐 여러 가지 인사들이 있는데 그런 표현들 중에 이제 중요한 것들 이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걸 굳이 뭐 wie geht's 하고 독일 친구한테 물었는데 그 사람이 es geht mir gut 하고 대답할 때까지 기다리고 <laughs> 기다리고 <laughs> 너무 어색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미리 알아두시면 좋겠죠. 네, 좋습니다.
네.
저희 열심히 연습하시면 돼요. 배운 표현들을 달달달달달달달 네, 외우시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저희는 육 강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Auf Wiedersehen.
Auf Wiedersehen.